엔진톱의 시대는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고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충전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배터리로 사용하는 제품들이 많아져서 선택의 폭은 넓어졌지만 내가 과연 어떤 걸 사야 될지, 제품값에 뽕은 뽑을지, 에스엔에스의 광고 마케팅에 휘둘리고 있지는 않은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가격대도 저렴하고 제품값에 뽕도 뽑을 수 있는 한손톱을 들고 왔습니다. 새롭게 돌아온 수호신 티피 세븐 체인톱입니다. 기존에 톱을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들이 바로 성능입니다. 크게 힘, 사용시간, 내구성입니다. 좋지 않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톱은 절단력이 부족해서 강하게 눌러서 사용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용하면은 모터의 수명이 나빠지고 사용자의 손목에도 무리가 가서 장기적으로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하지만 수호신은 브러시레스, 즉 비엘디씨 모터를 장착해서 더욱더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일 킬로그램도 안되는 가벼운 무게로 작은 가지, 통나무, 목재 절단, 심지어 참나무도 무리 없이 절단이 가능합니다. 수호신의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 바로 배터리 유격을 없애버렸습니다. 무슨 말이냐? 기존의 타사 제품들은 배터리 유격이 있기 때문에 사용 시 배터리가 이탈되는 경우가 많아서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수호신의 한손톱은 이중 잠금 장치를 채택해서 기존의 제품보다 더욱더 튼튼하고 안전하게 만들었으며, 장착 방식도 네모난 배터리로 바로 장착하는 것이 아닌 돌려서 장착 후 위쪽에 있는 안전장치로 이중으로 잠궈서 사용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수호신의 한손톱 티피 세븐은 이중 안전잠금장치 설계는 물론 처음 작동 시 악셀 손잡이를 두 번 정도 누른 후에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장점만 있다면 조금 섭섭하겠죠? 수호신의 한손톱 티피 세븐은 연장대를 사용해 높은 곳에 있는 가지도 절단 가능한데, 물론 타사 제품들도 연장대가 나오긴 나와요. 제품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부러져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수호신의 한손톱 티피 세븐은 연장대에 달려있는 안전장치로 제품이 떨어질 걱정 하지 않아도 됩니다.
수호신의 한손톱 모터는 외회전자 모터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다른 톱이나 가위들은 내회전자로 사용해 좁은 범위로 도는 것과는 달리 외회전자의 모터로 더욱 넓은 범위로 돌아가서 효율도 좋고 힘 또한 작은 동력으로 최대 파워를 낼 수 있습니다. 체인톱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가 난연성 재질입니다. 라이터로 이제 불로 지져가지고 사용을 해도 이제 전혀 문제가 없고요. 특히나 더운 여름철에 배터리 폭발 사고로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그런 걱정을 이제 수호신에서는 안 하게끔 설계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당연하게도 수호신은 무상 일 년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케이스 안에는 파손을 대비해서 쿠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구성품은 체인톱, 체인톱날, 가이드바 커버, 이십일 볼트 배터리 이 점 육 암페어 두 개, 충전기 한 개, 그 다음에 체인 오일, 일자 드라이버. 이제 배터리는 이 점 육 암페어로도 충분하지만 나중에 사 암페어로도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손톱은 사용 시 체인톱에 텐션, 장력이 늘어나게 돼서 사용 시 텐션을 타이트하게 해줘야 되는데, 일자 드라이버는 나중에 이 텐션을 잡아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은 이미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라 사용 후 텐션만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 체인 톱날을 교체할 때도 어렵지가 않아요. 가이드바를 기계에 장착 후 체인 톱날을 가이드바의 홈에 넣어주면 되는데, 이때 체인 톱날을 내가 보는 방향 기준으로 뾰족한 부분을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버 장착 후 텐션을 맞춰주면 조립 완료입니다. 오늘은 수호신 한손톱 티피 세븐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체인 오일은 소모량이 많아가지고 지속적으로 보충을 해줘야 되는데 체인 오일 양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스웨덴산 오일을 한 통 드리고 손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쓰리엠 슈퍼그립 장갑도 이제 드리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만약 내가 수도권에 살고 있어가지고 난 당장이라도 지금 써야 돼, 이렇게 급하신 분들은 이제 저희 매장이 인천 동구 송현동에 있기 때문에 직접 방문 수령하신 다음에 가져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셔가지고 막 급하시다고 물건만 가져가지 마시고 이제 많은 볼거리가 있기 때문에 재밌게 구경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사용하실 때 조금이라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아래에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